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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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아아 미리 고는데 지금 아맞다 정확히 머리에 안돼더니 너? <laughs> <뭔 소리로? 웃음> 아, 저 말고 나때리기야 <laughs> 아, 예. <laughs> 아, 혼자 몇 개를 <웃음> <웃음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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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아아아아아난아아아 아, 아. 아, 나도 가아아아아어아아아아어 반대로 가아아 반대로 가는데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반대로 가는데? 어? 나본다나본다나본다나나다 나보다 나보다 나제다 나보다 나보 나보다 나보다 보다나 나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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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보보다 나보다